우리 발매했던 티셔츠 중에서 진짜 잘 나가는 제품이 이거거든요. 이건데 이번에 추가 컬러로 해가지고 요거 하나 더 나왔어. 요게 지금 한 번씩 세탁한 거긴 한데 조금 더 세탁을 하면서 경과를 지켜보면서 워싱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왜냐면 인세인개러지가 좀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다 보니까 세탁했을 때 이게 희끗희끗대면서 더 멋들어지는 맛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맨날 말로만 하는 것보다는 세탁을 직접 돌려가면서 이 워싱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같이 한번 싹 보면 좋을 것 같아. 이게 두 번째 세탁입니다. 첫 번째 세탁은 못 찍었어. 우리 옷 건조기 돌려도 안 줄거든요? 근데 터져. 이게 피그먼트 돌아가면 어쩔 수 없이 이게 워싱이 돌아가면서 터지는데 그것도 간지라고 생각해가지고 건조기를 돌려서 입는 제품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일단 기본 세탁만 한번 쑥 돌려볼게.
그냥 한동안 기다리는 게.
빨래 다 돌아갔는데 한번 더 돌려볼게요. 그냥 이 상태에서 이것만 빼고
지금 오 회, 사 회 정도 세탁했는데 이 핑크 컬러가 특히 색깔 빠지니까 괜찮네. 계속 무한 세탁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매했던 티셔츠들 워싱된 것들을 보여주자면, 이거 인세인개러지 처음 런칭할 때 약 이 년 전에 발매했던 티셔츠고 이백 번에서 이백삼십 번 정도의 세탁을 한 거거든요. 이쪽 끝부분도 터졌고 여기 뒤에 봉제 부분 이런 식으로 터졌습니다. 이게 세탁만 하면 이렇게 안 터져. 근데 세탁 돌리고 건조기 돌리고 하다 보니까 건조기를 돌리는 과정에서 이렇게 터져버리더라고. 원래 이런 피그먼트 티셔츠들이 잘 터집니다. 근데 인세인개러지 제품들은 건조기를 돌려도 줄지도 않고 터지지도 않더라고. 잘. 이거 이백 번 정도 돌려야지 이제 이렇게 터지는 거야. 근데 이걸 버리는 게 아니야. 심지어 지금도 이너티로 <laughs> 즐겨 입고 있는 티셔츠. 이것도 이제 빈티지한 뭐 세월의 흔적이라고 생각해서 즐겨 입고 있는 티셔츠고, 처음에 발매했던 티셔츠들은 내 지인들도 정말 많이 사줘가지고 뭐 다섯 번 세탁, 열 번 세탁하는 거 뭐 다 가져오진 못했지만 상태를 보면은 거의 처음이랑 비슷하고 약간 이런 하얀기가 더 올라오는 정도? 우리 제품들이 입으면서 세탁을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약간 하얀기가 올라오면서 봉제선을 따라서 워싱 지는 맛이, 야, 요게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픽이랑 원판의 이질감이 계속 줄어. 요거는 그렇게까지 많이 세탁하진 않았지만 삼십 번에서 오십 번 정도 이제 세탁을 한 것 같은데 거의 새 상품과 비슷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좀 더 빈티지한 맛 더해져서. 요런 건 이제 작년에 발매한 제품들. 요것도 오십 번에서 백 번 사이에 이제 세탁하고 건조기까지 돌린 것 같은데 살짝씩 이제 터지기 시작했어. 이 건조기 안 돌리면 안 터집니다. 근데 이런 빈티지한 멋 좋아하는 사람들, 좀 불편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건조기까지 돌리시면 돼. 이것도 원래 더 진했는데 원단이 살짝 묻어지면서 이 라인 부분이 더 자연스럽게 맛있게 익어 있는 점 체크할 수 있고요. 올여름에 발매한 제품은 이게 뒤에가 완전 새 거 같잖아. 세탁을 한 일곱 번 정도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지금 여섯 번 정도 세탁을 한 건데 여섯 번, 다섯 번 정도 되거든? 색이 좀 빠진 거 치고 괜찮은 것 같아.
좀 색이 전체적으로 하얘졌거든? 피그먼트가 원래 세탁을 많이 하면 터지거든. 근데 이게 봉제 진짜 탄탄하게 해가지고 터지진 않는데 좀 하얘졌습니다. 아무래도 핑크 컬러는 색 대비가 그렇게 크지가 않으니까 차콜 컬러처럼 드라마틱한 aging은 되지 않아요. 그냥 좀 색이 연해졌다? 라는 느낌을 좀 받습니다.
등판 컬러도 약간 달라. 이게 새 제품이고요. 이게 세탁 한 여섯, 일곱 번 정도 했을 때의 느낌입니다. 이것도 최대한 자연스럽게 만든 거긴 하거든. 근데 확실한 비교 대상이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이 자연스러움, 좀 약간 미색이 돌면서 아이보리끼 올라오는 이 자연스러움 이기기 쉽지 않지. 워싱도 보면은 이 위에 게 일곱 번 정도 세탁한 거고 밑에 게 새 제품인데 워싱 차이도 이 정도로 납니다. 취향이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좀 세탁을 했을 때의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한 달 동안 한 티셔츠를 많이 세탁해야 십 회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십 회 정도 세탁한 걸 또 보여주자면 거의 차이가 없긴 해. 나는 건조기를 돌리지 않아요. 이 뒤에 봉제선이 터지고 이런 게 좀 아쉬워가지고 건조기까지 돌리지 않는 선에서 십 회 정도 세탁했을 때 요 정도 바이브 나옵니다. 더 자연스러워졌지. dark charcoal gray에서 차콜 그레이로 좀 tone up된 느낌이 살아나고요. 그리고 이 제품도 이번에 발매한 핑크 컬러야. 세탁을 돌린 거거든요. 이거 하얀기가 올라오면서 핑크 컬러인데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aging이 돼버렸다. 뒤에도 나염 같은 거 보면은 컬러 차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지금 이 뒤에 희끗희끗 갈라진 것도 요게 새 제품이고 요게 십 회 정도 세탁한 건데 원래 이런 느낌을 원했거든. 세탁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끝에가 살짝 날아가 버려요. 이것도 이대로의 맛이 있다. 나는 군데군데 떨어져도 간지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해마다 이렇게 반팔티를 출시하고 있는데 인세인개러지 제품 collecting하기 좋은 게 발매한 해당 연도가 이렇게 기입돼 있거든. 이공이사에 발매한 거, 이거는 이공이삼에 발매한 거. 이렇게 뭔가 그래픽에 발매한 연도를 이렇게 적어놓기 때문에 collecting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인세인게러지가 해외 wholesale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보통 일 년 뒤에 제품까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글로벌 스케줄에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일 년 반 전에 어느 정도 기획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패션하는 사람들은 다 똑같겠지만 미래를 내다보면서 제품을 제작하고 만들기 때문에 핏이나 컬러나 패턴에 되게 예민해요. 그리고 일 년 반 정도 뒤에 이 제품을 발매했을 때 그때 또 트렌디해야 되고 그 트렌디함을 가지고 최소 일 년 이상 입을 수 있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항상 신중을 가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인세인개러지 제품들은 다이마루류, 맨투맨, 롱 슬리브, 반팔티 이런 것들은 로고 플레이가 들어가고 셔츠, 아우터, 팬츠는 최대한 안 보이는 데 표식을 남겨둔다던가 아니면 로고 플레이를 없앨 예정이에요. 지속 가능성에 투자하시는 사람들은 하나쯤 구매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제 인세인개러지 주얼리도 마지막으로 재입고가 다 됐어요. 지금 인세인개러지 주얼리 차고 싶은데 이거 맨날 내가 마이크 끼고 촬영하잖아. 그러면은 이게 따그락따그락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지금 요거 부득이하게 르로마치 선물 받은 거 이제 착용하고 있고요. 평상시에는 보통 레이어링을 해가지고 많이 매치를 해. 이런 뭔가 펜던트 같이 길게 떨어지는 크로마츠 목걸이 같은 경우는 뺐다 꼈다 하는 거고, 이거는 거의 뭐 문신처럼 그냥 하고 있습니다. 촬영할 때만 빼고 거의 샤워할 때, 잘 때 항상 하고 있어요. 이번 연도 에프더블유도 핫한 아이템으로 준비하고 있고, 이거 외에도 좀 딥한 패션 이야기나 옷에 미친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입어보자. 입어보긴 해야 될 거 아니야. 모자도 이거에 맞게 싹 한번 바꿔봤어. 남자는 핑크 핑크하지만 좀 부담스러운 핑크가 많은 것도 사실이고, 우리가 황인족이잖아. 피부톤이 약간 노랗잖아. 이 노란 톤에 잘 어울리는 핑크 채도 톤을 찾아가지고 제작한 제품이어서 마음에 드시는 분은 하나쯤 가져가 주셔도 괜찮다. 뒤에도 쉐키야. 인세인게러지에서 발매한 티셔츠는 우리 인세인개러지 디렉터랑 나랑 같이 맨날 입고 세탁하면서 워싱의 경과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게 디자이너들이 자기 옷을 입는 디자이너가 있고 입지 않는 디자이너가 있거든요. 나는 무조건 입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 왜냐면 입어보고 이 제품이 한 번 입었을 때, 두 번 입었을 때, 열 번 입었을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 세탁에 따라서 워싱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어디가 터지는지, 핏 변형은 있는지 없는지, 스타일링도 한 번 할 때랑 한 달 할 때랑 일 년 할 때랑 이 년 할 때랑 다르거든요. 이 옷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다양한 스타일을 try할 수 있고 남들이 안 보이는 것들이 이 옷에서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계속 제품을 디벨롭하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입고 다녀야 되니까 쪽팔리게 만들지 않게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이것저것 다 옷을 경험해보고 너희들한테 말을 해줘야 되는 입장에서 인세인만 입지는 못하지만 우리 디렉터는 진짜 인세인만 입어요. 그만큼 이 브랜드를 애정하고 본인이 입지 않는 거는 발매하지 않겠다라는 그 마음가짐, 그 진정성이 여러분들한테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인띵한 하루 되시고요. Fucking in.
Every single day I feel the pressure. Double up the work, let's make it extra. Working so my mother get a rest, yeah. Working like I never knew I'm blessed, yeah. Every single day I feel the pressure. Diamonds in my eyes, I know I'm special. In the gym, I gotta get my reps up. In the gym, I gotta get my working. I can live.